네, 부산은 김남성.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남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구월 십사일 일요일 분석방송입니다. 그러니까 일요일도 정말 준비 많이 했습니다. 항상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구월 십사일 좋은 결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출발하기 앞서 바로 이제 일요일 준비한 이제 관심경주는요, 부산의 이경주, 이경주를 첫 번째 관심경주로 준비했고요. 이제 사경주가 이참에, 마지막 육경주가 최대매, 이경주, 사경주, 육경주 세 개의 왼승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펜이 좀 작동이 좀 이상해져가지고요. 네, 된 것 같습니다. 부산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십일 두 마필 협전. 이번 경주는 어느 정도 이제 인기권의 마필들이 좀 윤곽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먼저 현장 가면 이제 챔프의 시대, 그리고 올더 베스트, 이렇게 아마 최저 배당 갈 거예요. 인기 일 위, 인기 이 위. 근데 이번 경주도 저는 좀 중심을 인정하고 후차권에서 노려볼 마필이 한두가 있는데, 근데 그 부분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 중심으로는 십 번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십 번 올더 베스트. 그러니까 이 마필을 왜 중심으로 인정을 하냐면요, 장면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직전 경주 이제 페이스가 좀 오버된 것 같아요. 이 마필은 눈에 띄게. 근데 경주 영상만 본다 하더라도 이 번 게이트, 기본적인 순발력을 앞세워서 이제 앞선 전개를 풀어가는데, 이제 어디서 문제가 됐냐면요, 옆에 따라 붙었던 이제 팔 번 마필, 팔 번 마필이 붙으면서 본의 아니게 폭주가 됐어요. 폭주. 오버페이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경주가 풀려가지고 못 뛰죠. 이렇게 하면은 둘 다 호흡 조절이 안 됐는데. 그래서 이 부분 영향으로 인해서 라스트의 발걸음이 무너지는 모습이 연출됐지만 이번 경주는 상황이 좀 달라졌습니다. 일단 페이스 오버 이 부분, 그래서 서승훈 기수가 이 부분만 페이스 오버 되는 부분만 확실하게 좀 정리를 하고 호흡 조절을 해준다라면 저는 십 번이 여기서 우승까지 좀 할 수 있는 마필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복병권의 마필, 이제 월드 트리플 캐시 복병인데, 복병 W로 팔리는데 이번 경주 보면 딱히 볼말이 없습니다. 신천 프리덤 어중간에 팔리는데 저 이 마필 안 된다고 봐요. 끝걸음 약함 안 된다고 보고, 어중간이 팔린 크루엘라 십삼 전에 빵빵 뭐 들어온 적이 없다는 거죠. 근데 이런 마필들이 지금 직전에 뭐 삼 착 사 착 하니까는 인기들을 모아주고 있지만 안 되는 마필. 그리고 만보시대 매번 나갈 때마다 삼 착 사 착 오는 말. 그 결정력 부족이죠. 결정력이 부족한 마필. 그래서 남는 마필이 육 번이 육 번. 그러니까 육 번 월드 트리플 캣은 갖고 있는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선행. 선행력. 게이트 문이 열리면 육이 선행 갈 거예요. 육이 선행을 가고 그 옆자리를 십 번이 따라가면서 호흡 조절을 해주고, 그럼 올라와야 되는 마필이잖아요. 챔프의 시대, 크루, 크루엘라, 신천 프리덤, 만보시대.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십 번에 육 번 따당으로 끝날 수 있다. 따당. 앞선 따당. 그래서 이번 경주는 십 번 올더베스트를 중심으로 인정을 하되 후차권에서 육 번 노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십 번 승훈이의 십 번을 중심에 세우고 복병마필 육 번 따당으로 끝날 수 있는 월드 트리플 캣 먼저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복병이 이제 서기 오성탑이에요. 서기 오성탑 오 번 복병권의 마필 두 마리. 그리고 챔프의 시대 대끼리 당연히 해야겠죠. 십 번 놓고 만약에 팔 번이 들어오면 먹을 배당이 없겠지만은 십 번 놓고 뭐 육 번이나 오 번 서기 오성탑이랑 이 부분에서 아마 들어오면은 더 좋은 배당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일 경주는요, 외곽에 있는 십 번 게이트 올더베스트를 중심으로 인정하고 후차권에 육 번 월드 트리플 캣, 오 번 서기 오성탑, 외곽에 있는 팔 번 챔프의 시대까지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산의 이경주 가겠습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십일 두 마필 협전. 제가 일을 준비한 일 참회. 그러니까 일 참회를 들어가는 이유로 제가 설명 먼저 한번 해볼게요. 현장 가면 이제 글로리 알파 인기 마필로 글로리 알파, 바벨 트로페오, 그리고 앨리스 마린 딱 삼 두가 팔려줄 거예요.
인기 일 위. 대끼리로 글로리 알파 삼이팔육오. 매번 나올 때마다 말, 말씀드렸죠. 바벨 트로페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직선에서 안으로 기댐. 그냥 펜스만 보면 들어가요. 그냥 자석이 빨아 당기듯이. 그래서 그 단점을 갖고 있고, 글로리 알파 천팔백 첫거리 도전. 그리고 더불어서 모래 반응도 안 좋은데 추입해, 추입해야 되는 갇히는 조건. 그러니까 조건적으로 안 좋다는 거죠. 제가 설명하는 부분은 불안 요소. 그리고 앨리스 마리는 전적만 보여 말씀드릴게요. 이십칠 전에 이 창 육 회. 이십칠 전 뛰면서 이 창 육 회 온 말이 여기서 인기말을 팔려요. 그래서 삼 두의 마필이 여기서 저는 절대 세, 세다고 평가를 내릴 이유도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이번 경주는 누굴 봐야 되냐면요. 사 번이요. 사 번. 나이스걸. 인기 한 사 위 팔릴 거예요. 사 위. 나이스걸을 여기서 놓고 일 차매를 들어가는 이유가, 나이스걸 같은 경우는 전적, 전적이 십일 전에 일 착 이 회, 이 착 일 회예요. 앨리스 마린 이 착 육 회예요. 이 착 육 회. 이십칠 전 뛰면서. 그러니까 전적만, 전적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나이스걸이 밀릴 이유도 없고, 그리고 직전 경주는 제가 이것도 가만 봤거든요. 꼼꼼히 봤어요. 계속. 이게 왜 깨졌을까 막 이러면서. 저도 그러니까 연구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 말 공부하면서도. 두 개 장면 보여드릴게요. 두 번. 팔 번. 팔 번 게이트. 그러니까 경주 풀어가는 거 보면 이번 경주에서는 뭐 선행가는 마필의 옆자리 정말 자연스럽게 따라가서 힘 한 배가 되는 모습이고, 거의 완벽했어요. 타는 모습이나 힘 한 배 들어가는 모습이나. 그냥 이 장면만 여기서 본다 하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가잖아요. 따라가서 선행만 보내주고 옆에 따라가는 전개. 그래서 이 당시에는 최적 전개가 풀렸다. 이 부분이고, 그리고 바로 이제 전경주 보여드릴게요. 육 등 왔을 때 그러니까 똑같이 전개를 풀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오히려 이 당시는 선행가면 안 돼요. 오히려 이 말은 이 장면이에요. 선행은 같지만 외곽에 있는 이 닥터캐슬이라는 마필이 압박을 가요. 압박. 뒤지라고, 뒤져버리라고 압박을 가하니까 이 마필이 어떻게 됐냐면요. 여기 사 코너 오기 전에 이때 이미 죽었어요. 걸음이. 승훈이가 압박하고. 그래서 이런 영향들로 인해서 이 마필의 능력이 안 나오는 모습이었지만 제 눈에는 다시 돌아가서 설명드린 대로 불안 요소가 있는 마필들 삼 두에 나이스걸 앞으로 보여줄 발걸음도 있고 사 번 게이트에서 진짜 서강주 기수가 내 방송을 보진 않겠지만은 선행 가면 안 돼요. 이 말은 오 번이 선행 쏘고 앨리스 마린이 붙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 따라가야죠. 여기 직전에 무리한 전개로 무너졌으니까 이 부분만 서강주 기수가 충족을 시켜준다면 저는 이 말 무조건 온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부산의 일요일, 일요일 이경주에서는 일 차 매에서는 근거 있는 이제 사 번 나이스걸을 중심에 세우고 좋은 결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산의 삼 경주 가겠습니다. 부산 삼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십일 등 마필 협전. 중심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슈퍼 에어로. 뭐 직전 뛴 거 보니까 뭐 정말 잘 뛰었죠. 삼 번 인정해야 돼요. 삼 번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크게 설명드릴 거 없이. 후차권 역시도 브라운 루키. 대끼리를 먼저 인정을 하는데 제가 복병마 하나 추천드릴게요. 복병마. 복병이 여기서 구 번이에요. 구 번. 구 번 놓고 관심경주 하려고 그랬는데 영 퍼센트더라고요. 영 퍼센트. 인기도 영 퍼센트 꼴찌. 솔직히 좀 무서워도 못했는데 구 번이 왜 복병이냐면요. 간단해요 이건. 이 마필은 휴양 전에 분명히 능력이 있었어요. 보시면 보세요. 뭐 작년 유월달 삼 착, 이 착, 이 착 이렇게 오다가 천사백에서 사 착 오고 타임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 분 이십칠 초 육. 그러고 나서 이제 공백, 공백전에 꼴등 왔어요. 그러니까 꼴찌 팔리는 거야 그냥. 근데 이런 마필들은 컨디션만 회복되면은 여기에 있는 전적이 타임 뭐 이십칠 초 이렇게 언제든지 뛸 수 있는 마필이 쾌한 영웅이에요. 그래서 전개를 풀어가는 조건으로 봤을 때도 초반 선발력이 있기 때문에 삼 쏘고 슈퍼 에어로 편안하게 쾌한 영웅이 이렇게 붙으면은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앞에 가서. 그리고 훈련도 지금 뭐 컨디션 위주로 거꾸로 지금 잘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주 부산의 삼 경주는 인기 마필을 인정을 하지만 삼육을 먼저 인정하지만 이 복병권에서 구 번 쾌한 영웅을 한 삼 번까지 한번 이렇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삼 경주 삼, 삼 번 슈퍼 에어로, 후차권은 육 번 브라운 루키, 복병권에는 구 번 쾌한 영웅까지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산 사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십일 두 마필 협전. 이번 경주는 제가 준비한 이제 이참에 먼저 현장감의 인기 일 위로 후이즈 넥스트, 그리고 대끼리가 간니케요. 간니케 인기 이 위, 그리고 그대만의 블루가 근소하게 삼 위. 근데 여기서 이참에를 들어가야 되는 제가 이유를 찾았습니다. 후이즈 넥스트, 그대만의 블루. 일단 이 부분 놓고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인기 마필이기도 하고 능력이 있기는 하지만 천육백에서 보여준 능력이 없습니다. 보시면 후이즈 넥스트 천이백, 천이백일 착, 천이백이 착, 천삼백에서 사 착, 천삼백에서 일 착, 그리고 천육백을 늘렸던 육 등 왔어요. 육 등. 육 등. 육 등 왔어요. 육 등이 왔는데 거리를 줄여서 우승. 그러니까 이 마필은 천육백에서는 늘어난 거리에서는 이 마필 역시도 그렇게 뭐 좋은 조건은 아니라는 거죠. 더불어서 중량도 직전, 직전 대비 이 킬로그램 정도, 오십칠 킬로그램, 오십칠 점 오 고부담 중량. 그래서 이 부분에서 무너질 수 있는 마필이 후이즈 넥스트.
그대만의 블루 역시 단점이 뭐예요? 늦발주. 크게 나왔어 갑자기. 늦발주. 그리고 모래 맞으면 안 뛰어요. 이 마필은. 모래 맞으면 아예. 천육백에서 들어왔냐 이거예요. 마방작전은 따라가서 추입을 노리는 거는 맞지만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천육백에서 들어온 적이 없어요. 뭐 구등 왔고 구등 왔고. 죄송합니다. 무음으로 좀 할게요. 그래서 현장에서 바람불 그대만의 블루 후이즈 넥스트 천육백의 기록은 인정이 안 되는 상황이고, 이제 외곽에 있는 간니키 역시도 승급전. 그래서 이 마필이나 그대만의 블루, 후이즈 넥스트 무서운 마필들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이 차 매에서는요, 분명한 직전 경주 능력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주 안 팔려요. 남들이 보기에는 뽀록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제 눈에는 아니에요. 마필의 발걸음이 직전부터 살아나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부산의 사 경주 이 차매는 삼 번 후이즈 넥스트, 오 번 그대만의 블루, 외곽에 있는 간니케 삼 두 인기 마필들을 무조건 이겨보겠습니다. 무조건 이기면서 중배당 이상으로 좋은 결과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산의 사 경주 이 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 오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팔백 미터 이제 십일 두 마필 협전. 인기마 접전이에요. 금화거티, 마이 드림데이, 닥터 캡틴. 삼 두 안에 올 것 같아요. 삼 두 안에. 능력 마필들이죠. 지금 현 등급에서는 뛰고 있는 거 보면. 저는 근데 이번 경주에 현장 대끼리가 육 번 마이 드림데이, 이제 닥터 캡틴인데 일 번 노려보시고 일 번 금화거티. 제가 어디까지 이 보냐면요, 진짜 여러분들은 이제 기억이 없으실 겁니다. 오래됐으니까. 이 볼게요. 유월 이십칠일 경주 있죠. 유월 이십칠일 경주. 이때 보면 금화거티가 오 등 왔잖아요. 오 등. 근데 이 당시에 경주로 주로가 어땠냐면요, 이유가 없었습니다. 일 번 게이트, 일 번 게이트, 이 번 게이트 그냥 들어와요. 그냥 이유가 없어요. 그냥 들어오는 날에 일 번, 이 번 금화거티가 오 등이 왔는데, 저는 분명한 건 주로의 영향도 있었다, 이 부분이고, 그럼 일, 이 번이 와서 지금 몇 배 나오, 몇 배 나왔냐면요, 이번 이 경주에서 삼백 배 나와, 삼백 배. 아무 이유 없이 게이트가 일 번, 이 번이란 이유만으로 들어왔던 마필이 이백구십 배가 나왔어요. 복승시기. 그리고 나서 금화거티가 휴양 갔다가 지금 왔는데 금화거티는 직전 경주 인기 일 위였습니다. 인기 일 위. 인기 일 위. 근데 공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지금 인기 삼 위권 팔려요. 일 번 게이트 좋고 말상태 문제 없고 일 번을 아예 좀 중심에 놓고 가도 좀 가능한 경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내렸기 때문에 부산의 오경주는 인게이트 이점 좋은 일 번 게이트 금화거티 중심으로 육 번 노려야겠죠. 당연히 마이 드림데이, 뭐 구 번 닥터 캡틴, 들어오면 이렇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마리 더 보자면 이 번 정도 플라잉 더 챔프 추입해서 올라있은 마필. 그래서 부산의 오경주는 인기 마필들을 인정하는 경주고요. 일 번 게이트 금화거티, 후차권에는 육 번 마이드림데이, 구 번 닥터 캡틴, 복병권에는 이 번 플라잉 더 챔프까지 이렇게 정리해보겠습니다. 부산의 마지막 육 경주입니다. 국산 오픈 천이백 미터 이제 강서구청장배 특별경주. 이번 경주가 마지막 경주가 이제 최대매인데 뛰어온 전력 보면 와일드파크가 누가 봐도 강대가리예요. 말도 좋고 삼 번 게이트 입점도 좋고. 근데 여기서 인기 순위가 어떻게 갔냐면요. 슈펙스 위노 앙코르 이제 인기 일 위, 인기 이 위인데 이 인기 일, 이, 삼 위가 무슨 순-, 순서를 갔냐면요. 게이트 삼 번, 사 번, 오 번 선행마, 선행마다. 선행마라는 이유만으로 인기 일 위, 이 위, 삼 위가 됐다면 전 여기서 좀 결정을 했-, 했어요. 제가 최대매를 무조건 들어가자. 최대매를 들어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직전에 한번 제가 노렸던 마필이 여기 있거든요. 추임마예요, 추임마. 뭐 추임마 몇 마리 안 되죠. 추임마를 놓고 할 건데 그 당시에 기승했던 기수가 내 말을 들으면 알 거예요. 분명한 건 직선 구간에서 제 노리는 마필이 외곽으로 뺐을 때 마필의 발걸음이 더 나와요. 근데 그거를 하고 싶은데 안쪽에 갇히면서 못했어요. 그래서 그때 기승했던 기수도 아마 아쉬웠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보니까 뭐 게이트 조건이나 너무 좋아졌어요. 추입할 수 있는 조건이. 편성도 보시면 다 선행이잖아요.
보령 뭐 윈로드, 와일드파크, 슈펙스 위너, 앙코르, 닥터 센텀까지 다 몰고 갈 거야. 다 자폭할 수 있어요. 충분히 자폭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경주에. 그래서 부산의 마지막 경주는 추위만 올라올 것 같아요. 제가 노리는 말. 마필도 아직 어린 마필이기 때문에 빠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 앞선만 무너지면 저는 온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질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경주, 부산의 마지막 육 경주 추임만 놓고 인기도에 좀 밀려 있어요. 복병권에. 그래서 저는 이 마필을 아예 중심에 세우고 중배당 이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특별 경주지만 분명히 노리는, 노리는 이유가 있는 경주, 최대매 마지막 육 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섯 경주 풀어봤고요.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안 맞을 때도 있겠지만은 꾸준히 또 노력하다 보면은 저는 기회가 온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늘 하던 대로 여러분한테 도움될 수 있는 김남성이 돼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